유네가 일을 냈습니다. 저희의 첫 광고. 네, 안녕하세요. 토록입니다. 오늘은 유메님이 편집하고 제가 나레이션하는, 놀랍게도 저는 sewing에 대해 아무것도 모릅니다. 네, 이건 드림킹이라는 재봉틀인데요. 디케이 칠구공공입니다. 네, 하트를 날리고 있네요. 네, 광고를 줘서 감사하다. 광고주님께 너무 감사하다. 뭐 이거는 뭐 노루발, 제가 뭐 자막에 넣을 것 같고요. 왜냐면 잘 모르거든요. 동글동글한 거, 네, 명언, 네, 연탄 같은 거, 그리고 아 이건 알아요. 페달. 페달이 있어요. 되게 무시무시한 연장 같아 보이는데 뭐 필요한 거겠죠? 그리고 유메님을 위한 저런 편집 도서, 출퇴근길에 읽었다고 하는데요. 믿을 수가 있어야죠. 네, <laughs> 믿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번 팝업 때 가져갈 핸드메이드 제품을 유메님이 만들었어요. 네, 이걸 만드시는 동안 제 욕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귀가 너무 간지러웠어요. 혼자서 이렇게 작업실에서 만든 모습을 보니까 좀 짠하고요. 어, 이런 방법으로 만드나 봅니다. 사이즈에 맞게 원단을 자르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저 라벨, 그리고 드디어 드림킹. 아, 너무 잘 박히죠? 드림킹 최고입니다. 네, 이렇게 박아주고 다림질을, 갑자기 다림질을, 아, 원단이 너무 구겨져서 다림질을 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것저것 적어줬는데요. 그 아무도 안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네, 안 말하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안감과 겉감을 대고 이렇게 드림킹, 멋진 드림킹으로 쇽쇽쇽쇽 박아주면은 정말 놀랍게도 너무 예쁜 카드 지갑이 나온다는 거, 이렇게 만드는지 저도 처음 봤거든요. 네, sewing 하시는 분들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 저 바늘의 그 유려함을 보세요. 드림킹 멋집니다. 그리고 하나하나 핸드메이드답게, 그리고 이걸 뒤집네요. 어, 뒤집으니까 제가 알던 그 느낌이 나오기 시작했어요. 저는 이제 항상 완제품만 보니까 이렇게 만드는 모습을 보니까 또 새롭네요. 꼬챙이 같은 걸로 뭔가를 해줍니다. 네, 이제 할 말이 다 떨어졌어요. 아우, 드림킹 바늘이 멋있습니다. 네. 대체 언제 끝나는 걸까요? 이거 하나하나 진짜 오래 걸립니다, 여러분. 이번에 조커카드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도 요 카드 지갑이 발송될 예정입니다.
고생했다 유메님. 최고다 쏘잉쟁이. 네, 다음은 저희 나의 오아시스 팝업의 스케치를 편집한 것 같습니다. 멋진 비기너 뮤지션과 사회를 보고 있는 저, 춤추는 하은님, 그리고 저희의 플리마켓. 꿈 같네요, 꿈. 아우, 귀엽습니다. 비숑인데 꾸숑이라고 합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이거 행잉을 설치를 했어요. 목에 담이 올 뻔했어요. 그리고 건반을 치시는 선생님, 찬종님, 그리고 너무 멋진 일영 선생님, 그리고 유메님이 설치한 플리마켓. 다들 뭐 재밌게 잘 보고 가셨나요? 눈이 안 보이는 저희 해달. 모두 관객분들은 너무 즐겁게 잘 즐기고 가신 것 같아서 기뻤어요. 아우, 교수님 노래 너무 잘 부르시고 애기도 너무 귀엽고 우리 비기너 뮤지션들도 너무 잘해줘서. 네, 엠씨는 좀 엠씨 재밌었어요. 네. 딱히 할 말이 없어요. 재밌었어요. <laughs> 긴 영상이 끝이 났네요. 감사합니다.